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배재희입니다. 오늘은 오른손의 엄지와 검지에 대해서, 오른손의 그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엄지와 검지를 잘 잡아야 다운스윙을 할 때 클럽이 풀리지 않고 공 쪽으로 그대로 가져온 상태에서 클럽이 풀리지 않는 상태에서 공에 임팩트를 실을 수 있다라는 걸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이 그립만 잘 잡아도 그립을 잘못 잡기 때문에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이 lagging 동작, 클럽을 끌고 오는 동작, 이 동작을 할 수가 없고 힘이 다 풀려버리고 만다라는 건데요. 이 엄지와 검지, 약간 제가 총을 쏘는 모양, 이 동작 두 손가락만 잘 이용을 해도 강한 임팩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그립을 잡을 때 어드레스를 해주시고요. 자, 우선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왼손의 그립이 잘 잡혀 있어야만 이 엄지와 검지가 그대로 내가 공을 쳐줄 때 도움을 줄 수 있다. 만약에 왼손의 그립이 풀려 있다라면 아무리 엄지와 검지를 잘 활용해도 왼손은 이렇게 축이 무너지기 때문에 강한 임팩트를 하기 어려우니 우선은 왼손의 그립, 저번 시간에 이어서 그대로 왼손은 내 생긴 대로 잘 잡아줘야 된다. 이 부분을 정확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엄지와 검지는 이렇게 총을 쏜 모양에서 그대로 그립을 잡아주실 때 엄지와 검지를 그대로 이렇게 편 상태로 잡아주세요. 이걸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라는 말씀들이 많으신데, 질문들이 많은데, 엄지 검지를 이렇게 총을 쏜 상태에서 그대로 그립을 잡을 때 이렇게 펴주세요. 펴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엄지를 살짝 감싸듯이, 클럽을 감싸듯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느낌이 총을 쏜 상태 그대로 오른손을 엄지 검지를 총을 쏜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줄 때 그대로 총을 쏜 상태에서 검지 감싸고 엄지 올려주고, 자, 그렇게 되면 약간 이 엄지와 검지로 이 클럽을 이렇게 우리가 감싸 안는 듯한 느낌이 나게 될 텐데, 자, 이때 우리가 가장 안 좋은 그립은 이 그립을 이렇게 엄지와 검지 그대로 이렇게 주먹 쥐듯이 잡는 이 그립을 잡을 경우에는 그러면 엄지가 완전히 이렇게 힘을 뺀다고 바깥쪽으로 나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엄지와 검지가 주먹을 잡듯이 잡게 된다면 백스윙을 갔다가 우리가 왼손의 축이 아무리 잘 잡혀 있어도 주먹을 쥔 상태는 바닥으로 이 클럽을 찍어 내릴 수밖에 없는 스윙을 하게 됩니다. 이런 형태죠. 오른손을 잘 쓰기가 도와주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잘 생각을 해보면 이 왼손의 축이 잘 잡혔다는 가정하에 우리가 저 앞쪽으로 공을 쳐서 보내기 위해서는 엄지와 검지가 이렇게 총 모양으로 제가 잡아뒀어요. 자, 그러면 이 엄지와 검지가 결국에는 저 목표 방향 쪽으로 제가 잘 보이게 검지를 편 상태로 보여드릴게요. 자, 목표 방향 쪽으로 이 클럽을 보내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 엄지와 검지는. 자, 그러면 엄지와 검지를 잘 이용만 해준다라면 내가 힘을 들이지 않아도 백스윙을 갔다가 자, 이러한 느낌이죠. 엄지와 검지로 탕 이렇게 목표 쪽으로 써주는 느낌을 낼 수가 있는데, 만약 이 엄지와 검지가 앞쪽 이렇게 총 모양이 가진 그립을 잡히지 않는다면, 이미 이렇게 주먹을 쥔 상태가 된다면, 지금 보세요. 그러면 이 엄지와 검지가 약간 총을 쏜 모양이면 그대로 목표 방향 쪽으로 향할 거고요. 얘가 살짝 이렇게 주먹을 쥔 상태가 된다면 안쪽으로 잡아당기는, 자, 이러한 길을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약간 주먹을 쥔다라는 건 안쪽으로 이렇게 쥐고 있기 때문에 내 방향이 목표 방향 쪽이 아닌 안쪽으로 잡아당기는 길을 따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된다라는 거는 백스윙 갔다가 그대로 안쪽으로 엄지와 검지가 가장 지금 힘을 많이 쓸 수 있는 곳인데, 엄지와 검지가 안쪽으로 잡아당기니 이 클럽은 그대로 끌고 와 내려주지 못하고 그대로 풀리면서 이렇게 잡아당기는 스윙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립을 잡아주실 때 왼손을 잘 잡아주신 상태에서 총을 쏘듯이 앞쪽으로 탕 이렇게 쏘듯이 잡아주시고 여기서 감싸 안아주세요. 자, 그렇게 되면 약간 이 그립을 잡을 때 살짝 검지가 내 중지보다 약간 떨어져 있는 형태가 나올 수도 있고요. 조금 의식적으로 너무 떨어뜨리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이 느낌만으로도 우리는 목표 방향 쪽으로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쳐서 내보낼 수 있는 그립의 모양이 나오거든요. 우선 이 모양을 잘 기억을 하시고, 아, 내가 공을 칠 때 엄지와 검지를 가지고 목표 방향 쪽으로 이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그냥 이 상태로 우리가 스윙을 해줘도요, 이렇게 엄지에 제가 편 상태로 가도요, 엄지에 이 클럽이 걸쳐지면서 앞쪽으로 보내는 이 느낌을 가질 수가 있어요. 자, 이 느낌을 느껴보시고 그렇게 된다라면 결국 이 공을 나는 임팩트를 한 후에 목표 방향 쪽으로 이렇게 힘을 써주는 역할을 하는 거구나 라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손의 역할을 그대로 엄지와 검지로 인해서, 아, 그러면 오른손이 이러한 느낌으로 이렇게 위쪽으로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구나, 이 느낌을 잘 알아야만, 지금 저는 일부러 보여드리기 위해 펴고 있지만 이 동작을 만약 따라 하실 땐 좀 조심하셔야 돼요. 다칠 수도 있으니까. 이 길을 알아야만 우리는 스윙의 궤도, 그리고 백스윙을 갔다가 내 공의 임팩트를 강하게 딱 힘을 줘야지 라고 할 때 주먹을 쥔 상태는 안쪽, 그리고 엄지검지를 이렇게 잘 사용을 한 상태는 다운스윙 때 그대로 임팩트까지 클럽이 서서히 풀리면서 목표 쪽으로 이렇게 쳐서 내보내는 이 느낌을 정확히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우선은 우리가 이렇게 왼팔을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오른손의 그립, 오른손의 그립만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야만 오른손은 결코 우리가 힘을 줘서 나쁘게 뭔가를 방해를 하려는 것이 아닌 오른손잡이 분들이 목표 방향 쪽으로 치는 건 이렇게 오른손이 왼쪽의 축이 잡힌 상태에서 도와줄 수 있는 기능을 하는 거다, 역할을 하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오른손의 느낌만으로도 우리는 훨씬 더 좋은 골프를 칠 수가 있습니다.